아이들이 배우고 신나게 뛰어노는 곳 학교. 인구 감소와 지방 소멸 등으로 학교가 사라지는 요즘, 지역과 함께 아이들을 위해 노력하는 작은 학교가 있습니다. 그들의 특별한 하루 지금 만나보시죠. 경북 의성군 단밀면, 의성에서도 가장 서쪽에 위치해 있으면서 주민은 이천 명이 채 안 되는 곳인데요. 단밀초등학교는 이곳에 위치한 유일한 학교입니다.
아, 이 지역에 학교가 다섯 개 학교가 있었는데 최종 단밀초등학교로 교명을 개칭하고 원래 오십오 회 졸업생이 천팔백육십이 명으로 졸업생 수가 아주 많은 큰 학교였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졸업생을 배출했지만 시대가 변해 점차 학생 수가 줄고 있는 곳, 지금의 단밀초등학교 현실인데요. 그럼 현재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이 학교를 다니는 걸까요?
왜냐하면 자전거 타기 전에 힘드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몇 학년 몇 반인가요?
아, 여기 지금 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다 모여 있고요. 저희 전교생 여섯 명 중에 <laughs> 아, 오늘 한 명 결석해가지고 다섯 명 앉아 있습니다.
전교생 여섯 명, 단밀면 유일한 초등학교는 지금 작은 학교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본격적으로 수업 들어가기 전 우리 귀여운 친구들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일 학년 홍세찬입니다.
육 학년 김현서입니다.
사 학년 이진혁입니다. 세종대왕 이도입니다. 육 학년 박하사탕 박하율입니다. 오늘 저희 밖에 나가서 수업하는데 저희랑 같이 가실래요?
밖에 나가 수업을 한다고요? 작은 학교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인 자유로운 수업. 학기가 진행되는 동안 다양한 활동은 물론 체험학습을 겸해 여러 곳을 다니며 아이들에게 배움의 기회를 넓혀주고 있는데요. 오늘도 그중 하나로 지역의 문화유산을 탐방하러 길을 나섰습니다. 첫 번째로 방문한 곳은 낙정리 강변에 위치한 어느 절벽입니다.
이게 큰 돌이니까 깨내려고 포크레인으로 땅땅땅땅 두드리다가 보니까 어이 뭐 그림이 있는 거야.
여기 구멍이 있다.
그렇게 해서 중단하고 신고를 하게 된 거야.
헐.
자, 여기 봐.
구멍.
여기 봐. 여기 구멍 있지?
공.
그 포크레인 기사 아저씨가 이거를 못 봤으면은 깨지가 없었겠지.
오고 가며 한 번씩 둘러봤던 길이지만 문화유산을 세심하게 본 적이 없던 아이들, 반응도 각양각색입니다.
바위에 새겨진 게 신기해요.
부처님이 이렇게 돌로 새긴 것도 신기하고 이런 데 이렇게 있는 것도 신기해요.
아이들의 호기심을 따라 흐르는 낙동강을 따라 이어서 방문한 곳은 낙단보인데요. 낙동강 상류 두 번째로 조성된 보로 내려다보는 경치만큼이나 구경거리도 풍성합니다.
무서웠어.
다리가 높아서 좀 무서웠어요.
처음에는 강이 깊어서 무서웠는데 종종 잉어들도 있고 쓰레기도 좀 많아가지고 좀 마음이 좀 그랬어요.
아이들의 마음은 어른들이 쉽게 따라갈 수 없나 봅니다. 그나저나 이제 어디로 가는 걸까요?
아, 율정호에 그 배 타러 가는데 그곳에서 학생들과 함께 선상 탐조를 합니다.
과거 포구가 발달된 지역이니 배를 빼놓을 순 없겠죠. 그럼 지금부터 배 타고 낙동강 투어 떠나보시죠. 조선시대 통신사로 일본에 다녀온 율정 박서생. 수차의 이점을 보고와 물로 인간을 유익하게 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데요. 그의 호를 따 율정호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한참을 구경하던 아이들, 뱃머리 앞에 모였습니다. 어디 아픈 건 아니겠죠?
율정을 타기 전에는 더웠는데 타고 나니까 추워져서 앞에 가가지고 따뜻하게 했어요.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서 추워서 감수성을 쐬고 싶어서요.
춥다고 투정 부리지 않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 참 대견한데요. 덕분에 무사히 도착한 낙정나루에는 누군가가 아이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단밀 초등학교는요, 단밀 마을학교와 오 년째 지금 합을 맞추어서 이런 행사나 수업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학부모와 같이 라이딩도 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려고 참석하였습니다.
학생들의 부모는 물론 마을학교 어른들까지 자전거 공수를 위해 발벗고 나섰습니다. 덕분에 아이들은 기분 up, 보는 어른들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지네요.
지금은 맨날 맨날 학교 가고 싶다고 하고 오늘도 저희 애는 여기 참석을 못했단 말이에요. 지금 집에서 울고 있어요.
저희가 아들만 삼형제인데 어, 이 학교를 지금 육 년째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작은 학교의 장점은 이렇게 학부모들하고 의사소통도 훨씬 더 자유롭고, 그다음에 엄마들도 어, 마을 학교를 통해서 어쨌든 아이들과 같이 성장할 수 있었어요.
친구들하고 좀 더 끈끈하게 지내고 그 정이 되게 클 때까지 오래 갈 것 같아서 저는 관계에서는 작은 학교가 큰 학교보다는 큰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출발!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
교육 과정에 이렇게 속해서 할 수 있는 활동의 그 너머의 것들을까지도 마을 학교를 통해서는 또 할 수 있는 활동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좀 더 큰 사람으로 이렇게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노는 것도 배우는 것도 배가 고프면 힘들기 마련. 캠핑 나온 기분으로 음식을 만들어 먹는 것도 작은 학교라서 가능한 일입니다. 덕분에 아이들은 놀면서 자연을 배우고 먹으면서 지역을 이해해 갑니다.
자전거도 타고 맛있는 것도 먹어서 좋았어요.
자전거도 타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학교에서 이렇게 노니 재밌고 즐거웠어요. 다음에도 하면 좋겠어요.
저희는 항상 즐겁습니다. <laughs> 그래서 졸업해도 아이는 없어도 뭐 엄마들은 늘 함께 하고 있고요.
우리가 이렇게 노력한 만큼 학생 수가 많이 늘어나서 우리 학교와 지역사회가 살아나는 그런 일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학교가 작다고 배움이 작은 건 아닙니다. 아이들이 적다고 그 아이들의 꿈도 적은 것은 아닙니다. 작지만 큰 꿈을 만들어가는 작은 학교, 그 마음 계속 이어가길 응원합니다.